지귀연이 해명자료 제출했는데 법조계 후배 밥 사주고 찍은 사진이다.
어?
술은 안 마셨다라고.
진짜 삼겹살을 먹었다는 거야?
주점 들러서 찍은 사진이고 술자리 전에 나는 귀가했다라고.
너무 뻔하다 이거.
에이, 야.
당신 재판장에 피고인이 그런 이야기하면 당신 뭐라고 했었어요?
<laughs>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랬겠지.
<laughs> 지금 그 말 저보고 믿으시라고요?
예.
그 저 주장 철회하시죠.
예.
이렇게 서희서 밥 먹고 술 먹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이 사람들이 말하는 주점 가서 서희 사진 찍을까요?
음, 미쳤어요?
미쳤어요?
<laughs> 이거거든.
미쳤어요?
오해받기 싫어서 술자리 전에 귀가했다는 사람이 사진을 거기서 찍어요?
사진을 찍어.
언제 찍나면 오랜만에 만나면 밥상이 이런 데가 어지러워지기 전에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요.
꼭 먹자. 어.
음. 이러고 추잡을 떠는 사람들이 있죠. 가끔 상대방이 앉아서 찍어주는 사진을 골목에서 못 찍어? 식당 앞에서 못 찍어?
일반인들이 누가 주점 가가지고 사진을 찍습니까?
술을 집에 가긴 했는데 사진만 찍었다.
지귀연이.
진짜 이렇게 그냥 성의 없는 정도에 그칠 일일까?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이 상황을 버티고 있어야 된다는 절대절명의 이유가 있을 것 같다는 음. 거지. 굉장히 중요한 재판 중에 하나 노상원 재판도 여섯 차례인가를 비공개로 진행을 했어요. 음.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노상원이 수첩에 사람들 제거할 명단들 오백 명 정도가 명단이 있었다고 했잖아. 다음 단계가 오천에서 만 명이고 연평도 백령도로 가는 배만 있었던 게 아니라 제주도 노선도 따로 알아봤대. 진짜 소름 끼치는 얘기들이 다 나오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걸 왜 공개를 안 하냐고.
그래서 공개를 안 한다는 거야, 내 얘기는. 지금 대선 시국이잖아.
아, 어.
나오면 사람들의 머릿속에 또 내란이 심어지는 거고 나쁜 놈들이 없고 킬링필드가 벌어질 뻔했구나.
심어지는 거야.
아이고 내가 잠깐 정신을 뭐 잃었네. 윤석열 같은 인간 내지는 윤석열 지지했던 인간들 들어오면 안 돼 라고 투표를 할 거 아니야. 그 투표를 통해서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당선이 되고 그러면 윤석열 주변에 있던 인간들 국방부도 작살이 날 거 아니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국방부에서 계속 공보상 비밀이니까 공개하지 말아라고 하고 있는 거고 그걸 지키고 있는 게 지귀연이야. 룸빵에서 사진만 찍고 갔다는 게 말이 돼? 라는 소리를 들을지언정 그 자리에서 못 물러나는 거야, 이 인간은.
지귀연이 버틸 수 있는 이유도 아마 그거라고 봐.
그거야. 그 창피를 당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서라도 버텨야 되는 거야.
이 정도 상황에서 지금 견딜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망상입니다. 그리고 지귀연 판사가 예를 들어서 윤석열이가 총장일 때 판사를 사찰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상황들을 잡아가지고 그걸 캐비넷에 넣어놓고 협박한 거 아니냐라는 식의 의혹을 강력하게 산 적이 있었는데, 그런 차원으로 있지도 않은 일을 모종의 정보기관이나 수사기관이 동원돼가지고 만들어내서 그거를 정치 권력과 결탁해서 자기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결정을 한 판사를 엿먹이기 위해서 이런 공작을 한다 그러면 그거는 법원의 대처가 어느 정도 납득이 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측면이 있겠죠. 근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지귀연 본인 스스로 지금 자기가 한 말이 몇 시간도 안 돼서 금방 부정당하는 상황이 지금 돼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그 뒤에 지금 반응이 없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 그냥 뭉개고 견뎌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망상이라는 걸 본인들이 이제 깨달을 시기가 머지않았다.
진짜 대한민국 선대위 총괄본부장 윤호중입니다. 오늘부터 오 일간 재외국민 투표가 진행됩니다. 단 이십 일 만에 무려 이십육만 가까운 재외동포 여러분께서 투표인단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십이 삼 계엄으로 인한 국격 추락의 여파를 절감하고 참담한 마음과 또 진짜 대한민국을 원하는 동포들의 열망이 높은 투표 열기로 응집한 결과라고 봅니다. 국내외에서 줄탁동시의 자세로 필사적으로 승리해서 빛의 혁명을 완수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어제 용산과 마포, 영등포에서 그리고 대한노인회를 방문하여 세대 공감 유세를 펼쳤습니다. 대한민국이 해방 이후 유일하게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한 나라라는 위상을 갖게 된 것은 모두 어르신들의 희생과 헌신 덕분이었습니다. 오늘은 경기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평화경제 유세에 나섭니다. 우리가 풀어야 할 복합적 경제 위기도 또 꽉 막힌 평화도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에서 배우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 협박이 심해지면서 어제부터 유세차에 방탄 스크린을 설치했습니다. 그러나 방탄 유리 스크린으로도 막을 수 없는 후보의 진심이 담긴 경청과 통합, 화해와 포용 행보에 민주당의 국민 빅텐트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진짜 보수의 희망을 살리기 위해 국민의힘 김상욱 의원이 입당했고 개혁신당 김용남 전 의원과 허은아 전 대표에 이어 어제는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 모임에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선언이 있었습니다. 내란에 반대한 애국 세력이 부패한 극우 내란 카르텔에 맞서 이념이 아닌 국익을 위해 총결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세기 가까이 우리를 괴롭혀온 지역 갈등과 반목의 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권한 분산을 핵심으로 하는 개헌안을 발표했습니다. 일 회에 한해 사 년 연임을 허용함으로써 대통령의 책임을 강화하고 거부권 제한과 책임 총리제 등 다양한 견제 장치를 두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임이라는 단어를 두고 국민의힘이 적반하장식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연임은 현직만 할 수 있는 것이고 중임은 패자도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 년 연임제가 사 년 중임제보다 훨씬 엄격하다는 뜻입니다. 푸틴도 트럼프도 중임제의 산물입니다. 헌법 백이십팔 조에는 개헌 시 재임 중인 대통령에게 연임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시비를 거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이런 사실을 몰랐다면 한심한 것이고 알고도 장기 집권 운운했다면 계엄으로 영구 집권을 노린 내란 세력의 재발 저리기가 아닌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연임제 개헌을 통한 장기 집권은 헌법상으로도 불가능하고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한 우리 국민의 눈높이에도 맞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정부가 제출한 정부 개헌안에도 들어있는 내용이고 이번 개헌 제안에서도 이 점은 분명히 한 것입니다. 이재명은 새 시대의 수혜자 되려는 것이 아니고 새로운 질서의 설계자로서 무거운 책임을 다하려는 것이라는 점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우리 선거운동원들에 대한 폭언과 폭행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홍보대사로 누구보다 고생하시는 선거운동원 여러분의 고충을 어, 덜어드릴 수 있도록 대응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 발길 하나에 이번 대선의 결과가 달렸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십시오. 고맙고 귀한 여러분의 손을 잡고 국민이 이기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제가 마치기 전에 한 말씀 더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어, 선대위 총괄본부장으로서가 아니라 그 법사위원장을 어, 역임한 어, 이 국회의원으로서 한 말씀 드립니다. 판사가 어떻게 법복을 입고 지엄한 재판정에서 신상 발언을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몇 시간 못 가서 드러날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까? 더구나 바로 그 판사가 나라의 운명이 걸린 내란범 윤석열 재판을 책임지고 있는 재판장이라면 믿어지시겠습니까? 날짜를 시간으로 바꾸고 어떤 시간은 지 맘대로 빼먹어서 구속을 취소시킨 그 황당무계한 결정이 어떻게 나올 수 있었는지 이제야 알 것도 같습니다. 이런 판사에게 이 역사적인 재판을 계속 맡겨도 되는 것입니까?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법관 여러분, 권위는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받는 것이고 사법의 권위는 신뢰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더 이상 사법부의 신뢰가, 권위가 무너지기 전에 사법부 스스로 그 권위를 세워주시기 바랍니다.